네, 안녕하세요. 체스인사이드입니다. 네, 오늘도 재미있는 체스 경기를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US 챔피언십 타이브레이크 경기를 준비를 해봤고요. 파비아노 카루아나와 웨슬리 소가 맞붙습니다. 이제 요 US 챔피언십이 지금 마지막 라운드에서 승부를 가리지 못했거든요. 그러니까 3명의 선수가 지금 6점으로 일단 선두를 이루게 됐고, 요 이제 3명의 선수가 3파전으로 rapid 경기를 해가지고 거기서 좋은 성적을 거둔 선수가 이제 미국 챔피언에 오르게 됐습니다. 근데 좀 결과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샘 세비앙은 두 경기를 모두 졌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두 명의 선수의 이제 경기 결과에 따라서 이제 미국 챔피언이 결정이 되는, 자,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경기가 어떻게 됐는지, 그리고 파비아노 카루아나가 진짜 이번 대회 우여곡절이 많았는데 과연 미국 챔피언에 올랐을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카루아나가 100으로 경기를 하겠습니다. 자, 경기는 C4 English opening으로 시작을 했고요. 자, 서로 간에 나이트 전개되고, 자, 흑이 E5로 나오면서 요거는 이제 Sicilian Defense를 거꾸로 한, 자, 그런 폰 구조를 갖게 됐어요. 자, 서로 간에 나이트가 전개가 되고, 자, 여기서 카루아나가 E4를 선택합니다. 자, 이거는 중앙을 조금 더 강하게 잡겠다는 뜻이고 흑한테 D5 칸을 내주지 않겠다라는, 자, 그런 전략인데, 이게 이 D5 칸을 잡을 수는 있지만 이제 D4 칸이 좀 약점으로 남거든요. 이제 백이 폰을 이용해가지고 요 칸을 지킬 수 없기 때문에 흑이 뭐 나중에 D6 같은 수로 폰 지켜놓고 뭐 나이트를 배치한다거나 뭐 비숍을 배치한다거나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있는 약점을 공략해줄 수가 있어요. 자, 비숍이 전개되면서 나이트를 일단 공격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E4 폰을 위협을 하죠. 자, 그러니까 폰으로 수비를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백이 A3, 그 다음 B4까지 올라가면서, 자, 비숍을 뒤쪽으로 밀어내고 그 다음 비숍 교환을 하자고 합니다. 자, 벌써 지금 흑이 비숍을 한 번, 두 번, 세 번 움직였거든요. 여기서 한 번 더 움직여가지고 비숍 교환이 이루어지면 지금 흑은 수를 4번을 소모한 거고 백은 비숍 한 번 전개하고 말았죠. 이렇게 되면 백이 한 3수 정도를 앞서갈 수가 있습니다. 지금 물론 그 기물 전개에서 백이 앞서고 있는 건 아닌데 이제 그 세 수를 이용해서 백이 좀 퀸사이드와 중앙에서 좀 넓은 공간을 확보한, 자, 그런 모습이 됐죠. 자, 그러니까 지금 상대 수를 이제 좀 강제하면서 일단 좀 백이 기물 교환까지 하면서 좀 앞서가려는, 자, 그런 모습이에요. 자, 당장에 일단 비숍 교환은 이루어지지 않고요. 자, 비숍이 전개되고 나서 그 다음에 교환을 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백이 중앙에서 더블 폰을 가지긴 하지만 요거는 약점이라고 보기는 힘들어요. 왜냐면은 아까 말씀드렸던 요 D4 칸 약점, 그거를 여기 있는 폰이 또 수비를 해줍니다. 게다가 F4 여기 칸도 이제 나중에 흑이 뭐 이런 식으로 전개하는 거를 막아줄 수도 있고, 게다가 지금 F열을 이용해가지고 뭐 이제 상대 킹 사이드를 또 압박해줄 수도 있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런 폰은 뭐 큰 약점이라고 보기는 힘들어요. 그래서 지금 백이 좀 중앙에서 조금 더 강한 일단은 점유율을 가졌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백도 캐슬링 마무리하고요. 자, 흑은 일단 킹 사이드에 나이트를 배치를 하죠.
자, 퀸부터 일단 여기는 그래도 폰을 지키긴 해야 돼요. 왜냐면 나중에 뭐 나이트가 와가지고 공격한다거나 이런 것도 있기 때문에 일단은 퀸을 이용해서 폰을 지켜놓고요. 자, 흑은 룩을 2A칸에 배치해서 백의 이제 중앙 확장을 경계합니다. 얘가 지금 뭘 하고 있냐면 여기는 E4 폰을 공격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자신의 폰이 지금 있는 상황이지만 이제 백의 다음 전략은 뭐가 될 거냐면 지금 F폰을 잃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F폰이 E폰이 됐기 때문에 사실 킹사이드와 이 중앙에서 공격을 할 때 이제 F4 전진이 없단 말이에요. 그 대신에 지금 오픈 파일을 가졌고, 그리고 중앙에서 폰이 이제 하나가 더 많기 때문에 이제 백은 D4로 올라가면서 경기를 풀어갈 거예요. 근데 지금 룩이 2A칸에 있기 때문에 올라가면 교환 교환하고 여기가 열리죠. 그렇게 되면은 지금 여기 있는 폰이 이제 흑한테 잡힙니다. 그러니까 백이 지금 쉽사리 여기서 D4로 올라갈 수 없게끔 만드는, 자, 그런 행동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룩을 먼저 배치를 해놓고요. 이거는 이제 비숍을 뒤쪽으로 빼고, 비숍이 뒤쪽으로 빠지면 이렇게 올라가면서 교환되고 이제 룩이 E4 폰을 지켜줄 수가 있죠. 그러니까 서로 간에 지금 수싸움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서로 지금 여기 엄청 기물이 많긴 하지만, 그러니까 백의 지금 다음 전략이 D4가 거의 확실하니까 지금 그거를 서로 간에 지금 지키고 또 이제 그거를 만들려고 하는, 자, 그런 싸움이 진행이 되고 있는 겁니다. 자, 흑은 A5로 확장을 합니다. 자, 요거는 지금 백이 집중하고 있는 곳이 어딘가를 잘 봤을 때 백은 지금 중앙에 기물들이 집중이 돼 있죠. 게다가 킹사이드 쪽. 그러니까 오른쪽에 치우쳐 있다 보니까 흑은 이제 반대쪽에서 그 카운터 플레이를 만들려고 하는 거죠. 여기서 이제 기물이 교환된다. 그러니까 폰이 교환된다 하면 지금 A 파일이 열리면서 흑이 이제 퀸사이드 쪽에, 그러니까 상대가 다른 쪽에 집중하고 있을 때 이제 반대쪽에서 이제 공격해 줄 수 있는 거고, 자, 흑한테 요 교환을 허용한다. 이러면 지금 오픈 파일이 열리면서 룩이 침투할 수 있는 가능성이 생기죠. 그러니까 지금 백 입장에서는 자신의 공격을 이어갈 것 같으면은 이제 이쪽을 닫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폰 교환을 해주지 않고 이런 식으로 폰을 올려서 일단은 수비를 하는, 자, 그런 모습이죠. 근데 요거에 지금 이 A5가 그러면은 이제 막히게 되는데 왜 하는가 보시면 여기는 어두운 색 칸들이 약점으로 남아요. 왜냐면 백이 결국 요 칸들을 수비할 것 같으면은 이제 폰을 이제 유지하고 있어야 되거든요. 교환을 되더라도 이런 식으로 유지하고 있어야 되는데 얘 지금 움직임을 강제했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여기 있는 C5 칸을 뭐 나중에 나이트를 배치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이제 잡아갈 수가 있습니다. 그다음에 지금 웨슬리 소는 얘를 지금 전진을 강제시켜 놓고 이제 C6까지 이용해서 이쪽에서 반격을 만들죠. 이거는 이제 백한테 너 이쪽에서 공격하지 마 라는 이제 신호를 주는 거예요. 아까 뭐 룩 배치해가지고 너 올라오지 못할 거야 라고 이제 압박을 했던 것처럼 지금 퀸사이드 쪽에서 뭔가 긴장을 만들고 이제 카운터 플레이를 준비하면서 이제 백이 그러니까 올인 공격, 킹사이드의 올인 공격을 할 수 없게끔 이제 만드는, 자, 그런 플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비숍이 뒤로 빠졌으니까 이제 백이 D4로 올라갈 수 있겠죠? 이러면은 교환 교환 되더라도 룩의 길이 열리면서 자, E4 폰을 수비가 이제 수비해 줄 수가 있어요. 자, 흑은 H6로 일단은 좀 한 타임 쉬고 가요. 그러니까 상대의 수를 좀 보겠다는 거고, 그리고 이제 H6가 나중에 뭐 백 랭크에서 킹이 도망갈 수도 있고 나이트가 올라오는, 자, 이런 것도 방지를 해줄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좀 유용한 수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백이 D4로 올라갑니다.
자, 지금 올라가면서 지금 중앙에서 확장을 하는 건데, 요렇게 지금 더블 폰이 있는 상태에서 좀 팁을 드리자면, 더블 폰이 없는 쪽, 그러니까 긴장이 만들어진 쪽에선 그냥 버티고 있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지금 여기서 폰을 잡을 수 있는데 요걸 잡게 되면 상대 더블 폰이 해소되거든요. 그럼 지금 중앙에서 2대1의 이제 백의 폰 우위를 갖고, 그리고 여기 있는 폰이 이제 앞으로 올라갈 수 있는, 자, 그런 요소가 생겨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흑 입장에선 요걸 그냥 버티고 있는 거죠. 뭐 예를 들어서 그냥 좀 의미 없는 수를 더 볼게요. 자, 킹이 그냥 움직였다. 백이 요걸 먼저 잡게 되면은 이제 뭐 어떤 식으로 교환이 이루어진다고 하더라도 이거는 이 더블 폰이 유지가 되거든요. 게다가 얘들이 이제 고립돼 버리죠. 그러니까 옆에 있는 친구들이 없으니까 요건 이제 큰 약점으로 남게 될 거예요. 그러니까 백 입장에서 이제 먼저 잡을 수가 없으니까 흑은 그냥 버티고 있는 게 좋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긴장을 일단 만든 상태고, 일단 그렇다고 하더라도 백이 요걸 올라가면서 조금 더 넓은 공간을 차지하긴 했거든요. 그래서 긴장이 유지되고만 있어도 백이 일단 공간 우위를 가져갈 수 있는, 자, 그런 상황이라고 이해할 수가 있어요. 자, 퀸이 일단 여기 앞쪽으로 전개가 되는 모습이고요. 자, 비숍이 전개돼서 여기 있는 폰을 지킵니다. 자, 얘가 여기를 지켰다는 거는 이제 나이트가 조금 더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다는 뜻이죠. 뭐 나이트가 이런 식으로 기동돼서 F4 칸. 왜냐면 지금 백이 공격해야 되는 이제 방향은 이제 킹 사이드와 중앙이니까 이런 식으로 기동하는 것도 좋은 전략이 됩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웨슬리 소가 너 여기 가지 말라고 이제 붙들죠. 자, 어떻게 붙드냐면 여기 있는 폰을 공격하면서 붙듭니다. 자, 지금 여기서 두 개로 이제 흑이 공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 나이트가 쉽사리 떠날 수가 없는, 자, 그런 상황이고요. 이러면 이제 폰이 잡히는 거죠. 자, 그렇지 않고 여기서 백이 먼저 이제 폰을 잡는다. 이렇게 되면 이제 웨슬리 소가 원하는 대로 이제 B 파일이 열리면서 이제 카운터 플레이를 이제 준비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이제 상대의 계획을 좀 방해하는 그런 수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서 이제 카루아나가 큰 결정을 합니다. 자, 어떤 결정이냐면, 자, 곧장 D5로 올라가요. 자, 이렇게 되면 이제 더 넓은 공간을 일단 가지게 됐고 상대에게 좀 위협을 가할 수 있어요. 여기서 지금 뭐 폰 교환하고 나서 나이트로 D5 칸을 잡는다거나 혹은 이제 뒤에 있는 D6 칸 여기 뒤처진 폰을 이제 공격을 하겠다는 건데, 근데 이것도 이제 단점이 몇 가지 있습니다. 일단 첫 번째로 이제 긴장이 좀 해소가 되면서 백이 이제 이 긴장을 유지하고만 있어도 일단은 공간 우위라든지 그런 주도권들을 좀 가질 수가 있는데, 왜냐면 흑이 이걸 잡게 되면 이제 더블 폰 해소되면서 일단은 그 중앙을 잡을 수 있을 테니까요. 자, 근데 이렇게 올라가고 나면은 일단 그 좀 요소가 사라지고, 또 한 가지는 여기 있는 뒤에 있는 이제 더블 폰이 약점으로 남습니다. 이렇게 되면 이제 긴장이 해소됐기 때문에 요 폰이 이제 그 더블 폰에서 이제 벗어날 수 있는 요소가 사라지고, 게다가 이 밝은색 칸에 폰들이 배치되면서 이제 비숍의 활동성이 좀 많이 제한이 되죠. 자, 그래서 이제 좀 장점과 단점이 있는데, 웨슬리 소는 요거 보자마자 바로 여기서 폰 교환을 만듭니다. 자, 요거는 어떻게 보면 전략적인 판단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자, 흑은 무조건 여기서 교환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왜냐면 그래서 폰 구조를 닫는다. 이거는 뭐 컴퓨터 분석을 해보면 큰 실수라고는 안 나오거든요. 근데 전략적으로 봤을 때 이거는 백이 훨씬 유리한 게임이에요. 자, 왜냐면 앞서 제가 계속 강조드렸던 게 흑이 queenside에서 뭔가를 만들려고 했죠. 뭐 A5라든지 C6라든지 뭐 긴장을 만들면서 백이 쉽사리 kingside 올인 공격을 할 수 없게끔 만드는 이제 그런 플레이를 했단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지금 폰 구조를 닫게 되면은 요거는 이제 전장이 중앙과 queenside는 이제 아닙니다. 왜냐면 폰 구조가 닫혔기 때문에 이제 모든 전장은 이 kingside 쪽으로 넘어갈 거예요. 자, 근데 kingside 쪽에서 누가 우위에 있느냐? 이거는 당연히 백이죠. 자, 그리고 중앙에서 넓은 공간을 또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걸 이용해서 백이 이제 kingside에서 이제 좋은 경기를 풀어갈 수가 있습니다. 뭐 이제 당장에 나이트 전개해가지고 뭐 F5 딱 배치되는 순간부터 kingside 압박이 들어가고요. 게다가 이걸 이제 교환해준다. 이러면 더블 폰이 해소되면서 이 비숍의 활동성이 생기죠. 자, 그러면 이제 흑은 이 부족한 공간을 가지고서 이제 kingside에서 버텨내야 되는, 자, 그런 싸움이 되니까 이거는 거의 무조건 폰 교환을 해야 되는, 자, 그런 상황이에요. 그래서 웨슬리 소가 그 실시간 중계 보시면은 거의 한 2초 생각하고 바로 잡습니다. 그러니까 올라온 거 보자마자 그냥 포지션 열고, 자, queenside 쪽에서 오픈 파일을 확보를 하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오픈 파일에 룩 배치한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서도 폰을 A4로 밉니다. 자, 요것도 이제 꽤 큰 결정인데 일단 queenside 전장으로 이제 옮겨갔을 때 이제 공간 우위가 필요하거든요. 이제 백한테 A4를 내주게 되면은 이제 흑은 이 뒤쪽에 이제 좀 부족한 공간을 가지고 싸워야 되고, 게다가 지금 A4로 밀게 되면은 여기 있는 B5 폰을 타겟으로 잡을 수 있거든요. 이제 룩이 와가지고 이제 협공해가지고 여기 있는 B5 폰을 공격하면서 또 풀어갈 수 있는 요소가 있어요. 그리고 지금 백도 흑도 지금 어두운 칸에 좀 약점들이 있거든요. 왜냐면 초반에 어두운색 비숍이 교환이 됐으니까. 그래서 뭐 퀸이 이렇게 가서 이 대각선에서 백의 어두운 칸을 공략해준다거나 뭐 퀸이 A5로 온다거나, 자, 이렇게 또 이제 경기를 풀어갈 수도 있습니다. 자, 퀸이 B2로 와가지고 이제 백도 queenside 쪽에 집중을 하죠. 지금 오픈 파일이 생겼기 때문에 지금 뭐 kingside 쪽 이제 올라갈 수 있는 요소는 없고, 게다가 지금 중앙은 폰 구조가 닫혔으니까요. 지금 일단 퀸 배치해서 뭐 B6 같은 거를 좀 노려볼 수도 있어요. 이렇게 가면 이제 C7 칸을 이제 뭐 룩에 이제 그 전초기지로 활용해 줄 수가 있으니까요. 자, 퀸이 일단 배치가 됐고요. 그 다음에 이제 B4로 올라와서 일단 폰에 대한 압박을 하니까, 자, 퀸 교환하자고 들어갑니다. 근데 여기서는 이제 퀸을 뭐 B6 배치해가지고 백의 좀 약점 폰, 이제 이 약점 폰 해소가 안 되니까 뭐 나이트까지 연계해가지고 좀 공략할 수 있는, 자, 그런 요소도 있었는데 일단은 상대 압박이 있으니까 그래서 퀸을 교환하자고 들어가고요. 자, 퀸이 교환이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흑이 queenside 쪽에서 꽤 괜찮은 카운터 플레이를 좀 만들게 됐죠. 자, 근데 백도 뭐 크게 불리하다고 볼 수는 없는 게 곧장 룩 배치하면서 일단은 queenside 싸움을 해줄 수 있고, 게다가 흑의 기물들, 특히 이 나이트들이 일단 이 queenside 싸움에 별로 효율적이지 못합니다. 왜냐면 지금 공간이 부족하기 때문인데, 지금 이 비숍만 없다 그러면 나이트가 이렇게 전개되면서 일단 전초기지도 잡을 수 있지만 지금 비숍이 위치하고 있고, 그리고 다른 나이트는 좀 이제 넘어갈 수 있는 별로 좋은 루트가 없기도 해요.
그래서 좀 더 공간 우위를 가지고 있는 백이 유연하게 일단 queenside 쪽에 집중하는 자, 그런 양상이 됐습니다. 자, 룩이 일단 뒤쪽으로 빠졌고요. 그 다음에 나이트가 기동을 하죠. 자, 카루아나는 나이트를 이렇게 B4 배치하고 다른 나이트는 이제 C4 이렇게 배치하면 상대 약점 칸들을 이제 어두운 칸들 공략해 줄 수가 있겠죠. 자, 웨슬리 소는 나이트 배치해서 상대 약점 폰을 공격합니다. 지금 나이트가 F2까지도 잡아주기 때문에 뭐 킹을 이용해서 이제 수비하는 게 안 되죠. 자, 그러니까 룩이 일단 묶일 수밖에 없고, 자, 여기서 뭐 이제 룩을 교환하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폰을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문제는 이제 룩이 7번째 잡게 되면은 이건 흑이 좀 공격에 노출될 수 있는 자, 그런 요소가 생겨요. 자, 그러니까 여기서 웨슬리 소가 일단 킹을 움직입니다. 자, 이건 이제 킹을 이용해서 뭐 비숍이라든지 특히 이제 약점 폰 이렇게 이제 수비를 하겠다는 거죠. 나이트가 B4 잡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킹이 비숍을 지켰으니까 이제는 좀 위협이 돼요. 그러니까 지금 룩 잡아내고 그 다음에 이제 폰을 이제 잡겠다는 건데, 여기서 H3로 나이트를 공격하죠. 자, 근데 여기서 좀 이제 함정이 들어가요. 여기서 이제 룩을 교환하고 이제 폰을 잡게 되면은 이제 룩이 침투하는 게 아니라 킹이 F2로 와서 이 나이트를 공격합니다. 지금 나이트가 도망갈 수 있는 칸이 없거든요. 지금 H3 때문에 G4가 잡혀서 이러면은 나이트가 뭐 폰을 잡고선 희생하는, 그러니까 이런 거밖에 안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웨슬리 소가 그냥 나이트를 뒤쪽으로 빼는 모습이고요. 자, 카루아나는 일단 나이트를 일단 C4 칸 이제 잡아가려는 자, 그런 모습을 갖죠. 그러니까 나이트가 C4까지만 딱 들어오게 되면은 지금 B6 포크도 있고, 게다가 여기 지금 폰도 약점이니까 일단 폰부터 수비를 하고요. 자, 근데 그래도 나이트가 들어옵니다. 자, 흑이 여기는 폰을 잡을 수 있을 것처럼 보이거든요. 근데 이건 전술적으로 좀 문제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폰을 잡게 되면은 나이트 포크가 들어오고요. 지금 흑은 요걸 빠져나가야 되니까 룩 교환을 먼저 강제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비숍을 룩을 이용해서 지켜야 되는데, 이렇게 되면 룩이 7번째 침투하면서 자, 폰도 이제 잡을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비숍 교환하고 이제 뭐 다양한 이제 공격들이 가능합니다. 특히나 이제 체크도 있고, 이렇기 때문에 요거는 이제 전술적으로 지금 요 폰을 잡을 수 없는 자, 그런 상태가 되죠. 그러니까 지금 queenside 쪽에서 백이 좀 넓은 공간을 이용해서 일단 좀 경기를 잘 풀어가고 있는 자, 그런 모양새가 됐고요. 자, 룩을 이용해서 폰을 공격합니다. 나이트가 들어와서 지금 룩을 공격하니까 다른 룩까지 이용해서 자, B5에 일단 강한 압박을 넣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이제 카루아나가 정말 멋진 수로 일단 승기를 잡아가거든요. 자, 여러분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꽤 전술적이기도 하고 좀 전략적인 수인데 요걸로 백이 갑자기 경기 그 주도권을 확 잡아갈 수가 있습니다. 자, 그 수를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자, 정답을 알려드리면 여기서 룩을 먼저 교환하고요. 자, 그 다음에 상대 이제 폰을 끌어들이고, 그 다음 나이트가 C6로 들어갑니다. 자, 지금 포크에 걸렸기 때문에 일단은 흑은 무조건 이 나이트를 잡아야 돼요. 자, 일단 폰을 잡게 되면은 자, B폰으로 잡으면서 이제 통과한 폰이 생기죠. 자, 이러면은 흑이 요거를 이제 잡을지 말지 고민해야 되는데, 일단 비숍이 뒤로 가게 되면은 이거는 백이 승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떤 수가 따라오냐면 자, D6가 올라가요.
자, 지금 체크를 넣었고 지금 요 폰이 공짜긴 한데 흑이 이걸 잡게 되면은 나이트 포크에 당하면서 요거는 백이 경기를 승리하겠죠. 자, 그렇지 않고 얘가 이제 왼쪽 뒤로 빠진다. 이러면 체크메이트로 끝나고요. 다른 쪽으로 도망가게 되면은 이제 백이 폰을 이제 승진하면서 경기를 이제 승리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웨슬리가 깊은 고민 끝에 이제 상대 폰을 잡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기물 희생을 돌려주게 된 거예요. 자, 그다음에 이제 킹을 DA 칸에 배치해서 요 폰이 전진할 수 없게끔 만듭니다. 자, 근데 여기서 카루아나가 지금 절호의 기회를 잡았는데 이제 시간 압박을 좀 받기 시작합니다. 지금 뭐 컴퓨터 분석해보면 거의 한 2점 정도 백이 앞서고 있거든요. 자, 근데 여기서 카루아나가 좀 이제 시간이 부족하다 보니까 좀 안정적인 선택을 하게 되는데, 자, 나이트가 D5로 와서 일단 요 폰 전진이라든지 그 다음에 이제 룩을 B1에 배치하는, 자, 요런 플레이를 계획합니다. 자, 근데 조금 더 좋은 플레이는 뭐였을 거냐면 룩이 곧장 B1에 오는, 자, 요게 훨씬 더 효과적이었을 것 같아요. 이러면 이제 킹이 와가지고 여기는 이제 폰이 뺏기긴 하거든요. 근데 나이트가 들어오면서 체크 한번 넣어주게 되면 이걸 잡게 되면 이제 폰이 지켜지니까 흑 입장에서는 이제 요 폰을 잡아야 되는데, 이러면은 룩이 B6 체크하면서 상대 킹 밀어내고요. 이렇게 되면 이제 일곱 번째 침투하면서 여기는 킹 사이드 폰들 전부 다 위협하고 이제 나이트들까지 공격하면서 요거는 백이 경기를 이제 잡아갈 수 있어요. 자, 흑의 룩은 A5 칸에서 지금 활동성이 거의 없죠? 지금 비숍한테 잡혀가지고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자, 요거는 이제 백이 거의 승리할 수 있는, 자, 그런 그림이 되는데, 이제 아무래도 시간에 좀 쫓기다 보니까 이제 카루아나가 나이트를 뒤로 빼면서 일단은 좀 이제 안정적으로 경기를 가져가려고 해요. 지금 여기 폰과 나이트로 묶어놨기 때문에 이제 룩이 침투하는 게 문제거든요. 그러니까 요 나이트 교환이 강제가 되는데, 여기서 이제 흑이 좀 지킬 수 있는 요소를 찾죠. 자, 어떻게 이제 이 상대 폰들을 막게 되냐면, 자, 나이트가 E7으로 가서 자리를 잡습니다. 자, 일단 폰이 공격을 당했기 때문에 요거부터 지키는데, 웨슬리가 나이트를 C8 칸, 그 다음 D6 딱 배치하고 나니까 요거는 이제 어두운 칸들에 막혀가지고 백의 통과한 폰이 전진할 수가 없게 됐죠. 게다가 지금 나이트가 이제 백의 룩이 침투할 수 있는 공간들을 막고 있어요. 자, 룩 체크 한 번은 가능하긴 한데, 근데 문제는 이제 킹이 C7 칸에 오게 되면 뭐 킹 사이드 폰을 잡으러 갈 수가 없죠. 왜냐면은 지금 흑도 통과한 폰이 있기 때문에 이제 밀면서 비숍 밀어내고요. 이제 룩이 활성화되면서 요거는 오히려 흑이 좀 유리한 경기를 가져가게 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파비아노 카루아나가 깊은 또 고심에 빠집니다. 근데 자신이 유리하다고 생각했는데 지금 이렇게 어두운 칸에서 통관폰이 막히고 나니까 오히려 이제 흑한테 좀 카운터 플레이가 생기죠. 자, 킹이 와서 일단은 이 비숍을 조금 더 자유롭게 만들어 주려고 해요. 왜냐면 비숍이 지금 폰 때문에 묶여 있거든요. 자, 근데 웨슬리가 이제 주도권을 잡아가죠. 자, 일단은 폰 밀어가지고 자, 비숍 공격하고요. 자, 그 다음에 F5로 여기는 E4 폰을 공격합니다. 지금 백의 폰이 딸려가게 되면은 여기는 이제 D5 폰이 무너지면서 그 다음에 이제 킹 와가지고 폰 잡아내고 요거는 흑이 유리한 게임을 가져갈 거예요.
자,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F5 왔을 때, 자, 킹으로 수비할 수밖에 없고요. 자, 그 다음부터는 이제 카루아나가 이제 시간이 좀 많이 쫓겼거든요. 지금 어떻게든 카운터 플레이를 만들려고 하는데 여기서부터는 좀 흑이 좀 빠릅니다. 자, 흑은 여기서 폰을 잡고요. 지금 D5 칸이 약해졌기 때문에 이건 비숍으로 되잡을 수밖에 없고, 여기서 이제 C폰을 전진해서 상대 기물들을 끌어들입니다. 지금 룩이 C1 칸을 수비하러 갈 수가 없는, 자, 그런 상황이니까, 자, 결국 비숍이 떠날 수밖에 없는데, 이렇게 되면 여기는 D5 폰이 무너지고, 이거는 백이 가지고 있던 모든 이제 그 희망과 <laughs> 모든 꿈이 지금 산산조각이 나는, 자, 그런 상황이 됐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마지막 순간에 이제 카루아나가 이제 룩을 들고 상대 A4 폰을 이제 잡긴 하거든요. 자, 근데 요 시점에 이제 시간이 전부 다 다하면서 카루아나가 결국 이제 시간패로 패하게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경기를 살펴봤는데, 지금 결과적으로 웨슬리 소가 2020년에 이어서 2021년까지 미국 챔피언에 오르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아무래도 카루아나가 이번 대회 좀 주목을 많이 받다 보니까, 그러니까 그쪽으로 조금 이제 그 스포트라이트가 많이 가긴 했어도 웨슬리도 정말 경기 잘했었거든요. 그 이제 본선에서 지금 2승 9무로, 그러니까 무패로 일단은 그 대회를 마쳤고, 그다음 타이브레이크에서도 두 경기 전부 다 따내면서 일단 자신이 지금 미국 챔피언이다, 내가 최강이다 라는 거를 다시 한번 일단 증명하게 됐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도 재밌는 체스 경기 살펴봤고요. 저는 또 다른 체스 컨텐츠 가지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봐요.